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3년 된 여자입니다. 아이는 아직 없어요. 이제까지 잘 버텨왔는데 오늘따라 유달리 힘들어 맥주를 한 잔 마시며 글을 써내려가 봅니다. 저는 정말 사랑하는 남편과 현재 이혼 소송 중이에요. 마음이 너무 힘드네요. 남편이랑은 3년 정도 연애를 했습니다. 연애하는 도중에도 너무 행복했고 사랑받는 것만 같았죠. 남편에게는 중학교 때부터 절친인 친구가 한 명 있어요. 연애했을 시기가 똑같아서 커플끼리 자주 만나서 데이트도 하고 여행도 함께 했지요. 제가 남편과 연애한 지 2년이 넘어가던 때에 그 친구는 그때 사귀고 계셨던 여성분과 결혼을 하셨습니다. 저도 알고 지낸 지 꽤 오래된 사이라고 생각해서 진심으로 축하해 드렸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 남편과 결혼 얘기가 오고 갔어서 부케도 제가 받았죠. 곧이어 1년 뒤 저희 부부가 결혼을 했습니다. 저희가 미혼이었을 때도 남편의 친구 부부네 집에 놀러도 종종 갔고 여행도 같이 다녔어요. 저희가 결혼하고 나서도 한 달에 한 번씩은 넷이서 만나서 술도 한 잔 먹고 그러며 지냈죠. 남편 친구 부부네는 신혼살림을 빌라에서 시작했고 저흰 아파트에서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제가 결혼한 지 2년이 되는 해까지 저와 남편은 깨가 쏟아지는 신혼을 보냈었죠. 시간이 흘러 제가 결혼한 지 3년이 되는 해에 친구 부부가 저희와 같은 아파트 단지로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정말 반가웠죠. 원래도 자주 연락하고 한 달에 한 번은 꼭 얼굴을 보던 사이였지만 같은 동네로 와서 더욱 가깝고 친밀하게 지냈습니다. 친구 부부랑 3일에 한 번씩은 같이 저녁도 먹었어요. 저희 집으로 초대하기도 했고 저희가 가기도 했고 밖에서 외식도 했죠. 친구 부부네 집은 저희와 같은 평수라 그런지 구조가 똑같았어요. 서로 각자 집을 오가며 더 친해졌습니다. 남편 친구의 와이프 되는 분은 저보다 4살이 많았어요. 저는 언니 언니거리며 같이 장도 보고 뭐 하나 살 때도 같이 공동 구매하고 취미생활도 같이 하며 엄청 돈독하게 지냈었죠. 남편은 종종 자기가 좋냐 언니가 좋냐 물어보기도 했고 자기가 보기엔 제가 언니를 더 많이 좋아하고 있는 것이 분명하다면서 말했어요.
사실 지금 생각하면 그런 말들도 저를 속이고 안심을 시킨 뒤 세뇌시키려고 연기했단 생각을 하니까 정말 소름이 끼치네요. 저희는 101동에 살았습니다. 언니네 부부는 110동에 살았죠. 하루는 남편이 친구와 진지하게 할 이야기가 있다고 술 한잔 먹고 오겠다고 하는 거예요. 저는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니까 뭐 그냥 친구 집안 얘기 같아서 잘 모르겠고 가보면 알 수 있을 것 같다길래 위로하게 되면 잘 해주고 오라고 보냈어요. 저도 걱정스러웠거든요. 그리고 남편을 기다리다 저도 모르게 깜빡 잠에 들었어요. 근데 누가 띵동 하며 초인종을 누르더라고요. 그 소리에 화들짝 놀라서 깼어요. 저희는 인터폰 화면이 깨져서 까만 화면만 보이고 상대방 목소리만 들립니다. 고친다 고친다 했는데 귀찮아서 계속 미뤘거든요. 수화기를 들고 누구세요? 라고 하니까 남편의 친구가 저예요, 문 좀 열어줘요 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둘이서 술을 먹는다고 했으니 아니, 이 사람은 자기가 얘기를 들어주러 가는 거라고 해놓고 왜 취해서 부축을 받으며 집에 돌아오는 거야? 참나 라고 생각했어요. 당연히 취한 남편을 데리고 온 줄 알았어요. 남편과 같이 있었으면 초인종을 누를 리가 없잖아요. 애초에 혼자 올 이유도 없죠. 현관에 가서 문을 열어주니 바깥엔 남편 친구만 혼자 서 있더라고요. 그런데 갑자기 제게 성큼성큼 다가오더니 저에게 사랑해요 라고 말하며 포옹하려는 겁니다. 사람이 너무 놀라면 몸이 굳더라고요. 너무 깜짝 놀랐어요. 저는 당연히 바로 뿌리치고 신발도 제대로 신지 못한 채로 집을 뛰쳐나가며 소리를 고래고래 질렀습니다. 엘리베이터를 쳐다봤더니 한참 위에 있더라고요. 당장이라도 저를 쫓아 나올 것 같아 비상구로 달려가서 미친 듯이 로비로 뛰어내려갔어요. 관리실에 도착하고 나니까 그제서야 안심이 돼서 눈물이 주룩주룩 흐르더라고요. 관리실 아저씨께 울면서 잠시 전화기 좀 빌려주시면 안 되냐고 부탁을 드렸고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남편이 전화를 안 받더라고요. 전화를 세 통쯤 걸었을 때 남편이 전화를 받았어요. 저는 어디냐고 서럽게 울면서 전화를 했습니다.
깜짝 놀란 남편은 갑자기 왜 울고 그러냐며 어디냐고 당장 제게 오겠다고 그래서 아파트 관리실로 와달라고 한 뒤 관리실에서 남편이 오기만을 기다렸어요. 얼마 후 남편이 도착했고 남편과 함께 집으로 돌아갔죠. 저는 남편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했습니다. 여보, 방금 민수 씨가 혼자서 여기 왔었어. 초인종을 눌러서 인터폰을 받았는데 민수 씨 목소리가 들렸단 말이야. 나는 당연히 당신이 술에 취해서 민수 씨가 여기까지 데려다 주신 줄 알고 문을 열어준 거였는데 갑자기 나를 사랑한다면서 안으려고 했단 말이야. 라며 엉엉 울었어요. 남편은 정말이냐고 되물어보고 일단 오늘은 좀 진정하고 한숨 자라고 하는 겁니다. 자기가 보기엔 술 취해서 헷갈려서 본인 집에 있는 와이프로 착각해서 그런 거 아니냐면서 자기가 얘기를 직접 해보겠다는 거예요. 솔직히 그때는 너무 놀라서 경황이 없었지만 보통 화를 내지 않나요? 저런 상황에 놓이면 남편이 친구에게 화를 내야 정상인데 그게 이상하단 걸 저는 너무 늦게 깨달았습니다. 다음날 남편은 친구에게 얘기를 해주고 온다면서 집을 나갔고 약 2시간 정도 이후에 혼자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는 본인의 예상이 맞았다고 말하는 겁니다. 자기야, 내가 말한 대로였어. 민수가 집을 착각했었대. 자기가 갑자기 커다란 비명을 질러가지고 술 깬 김에 집으로 돌아간 거래. 사과하고 싶어서 뒤따라 갈랬는데 자기가 이미 사라지고 없어서 그냥 집으로 갔다고 얼굴 보고 사과하고 싶다는데 어떻게 생각해? 지금 우리 아파트 동 앞에 와 있긴 한데 들어오라고 할까? 라는 거예요. 저는 싫어. 얼굴도 보고 싶지 않아. 진짜 소름 끼친단 말이야. 아니, 당신은 신경이 쓰이지도 않아? 라고 화를 냈어요. 그랬더니 글쎄 남편이 자기야, 나는 자기가 무슨 이상한 상상을 하는 건지 모르겠어. 오늘 내가 민수랑 이야기를 했다고 했잖아. 어제 나랑 민수가 술을 많이 먹긴 했었거든? 그래서 나도 술집에 엎어져 자다가 자기 전화 받은 거고.
민수가 나간 줄도 몰랐어. 민수도 우리 집까지 어떻게 왔는지 기억도 안 난다고 하더라고. 그냥 술 취해서 일어난 작은 해프닝 같은데 왜 이렇게 예민하게 구는 건지 좀 이해가 안 돼. 이러면서 저를 예민한 사람으로 몰아가더라고요. 결국 남편이 사과라도 받아주라는 설득 끝에 남편을 옆에 두고 민수 씨 보고 올라오라고 해서 만났습니다. 민수 씨는 오자마자 정말 미안한 표정으로 "아, 재수 씨 정말 미안해요. 그날 제가 너무 심란하다 보니까 둘이서 술을 많이 마셨거든요. 그래서 진짜 실수한 겁니다. 저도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지 기억이 안 나요. 정말 집으로 향한 거고 아내를 껴안은 건데 그게 정말 재수 씨일 줄은 정말 몰랐어요. 미안해요." 라는데 어떻게 또 사람을 눈앞에 세워놓고 대놓고 뭐라고 할 수 있겠나요? 알겠으니까 다음부터 주의해달라고 말하고 사과를 억지로 받아주었습니다. 민수 씨를 다시 돌려보낸 후 남편에게 "여보, 난 사실 아직도 납득이 안 되는 부분이 많은데 짚고 넘어가기엔 머리도 너무 아파서 그냥 넘어갈게. 근데 나 이제 민수 씨 부부 만나지 않을 거고 거리 둘 거야. 민수 씨뿐만 아니라 언니까지. 지금 언니 앞에서 얼굴도 못 들 것 같아. 이제 만나자는 말 나오면 당신 혼자 나가. 난 이제 안 나갈 거니까." 그랬어요. 남편은 "알았어. 자기야. 난 물론 이해하지. 자기도 어제 많이 놀랐을 거잖아. 그래도 내 친구 사과 받아줘서 정말 고마워." 라는 거예요. 저 사실 민수 씨 말 하나도 안 믿어요. 여러분은 믿음이 가세요? 일단 민수 씨는 언니랑 절대 존댓말을 안 씁니다. 제가 그 부부를 안 지 얼마나 오래되었는데요. 저희 넷은 부부끼리 말고는 서로에게만 존댓말해요. 남편과 친구만 빼고요. 언니랑 민수 씨만 제게 존댓말을 했어요. 그리고 본인 집인 줄 착각했다고 말한 것도 솔직히 믿기세요?
만약에 자기 집이라면 초인종을 띵동하면서 누를 게 아니라 현관문 비밀번호를 눌렀어야죠. 비밀번호가 틀리는 소리도 안 났습니다. 정말 선잠이 들었기도 했고 제가 잠귀가 진짜 밝은데 그런 소리도 없었죠. 그리고 진짜 애초에 저희는 101동, 민수씨 부부는 110동에 사는데 위치를 헷갈린다는 것도 말이 안 돼요. 하루 이틀 산 것도 아니고 저희가 사는 101동은 아파트 단지 정문 바로 옆에 위치해 있고요. 110동은 후문에 위치해 있습니다. 101동과 110동은 아파트의 양 끝에 위치하고 있어서 동과 동 사이의 거리가 가장 멀기도 하고요. 그런데 초인종을 눌러서 존댓말을 하고 사랑해요 라고 말하면서 제게 그랬다는 게 정말 실수겠냐는 말이죠. 그렇게 저는 남편에게 말했던 대로 민수 씨네 부부와 거리를 두기 시작했고 언니의 연락도 몸이 요즘 너무 좋지 않다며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2달 정도는 안 보고 지낸 것 같아요. 3달째를 접어들자 하루는 남편이 민수 씨랑 단 둘이서 술을 한 잔 먹고 오더니 옆에서 슬쩍슬쩍 운을 띄우는 겁니다. 옛날처럼 부부끼리 뭉쳐서 여행 가고 싶다. 아, 엊그제 민수네 집에 가서 밥 먹고 왔는데 이번엔 우리 집에 초대하면 안 되겠지? 뭐 이런 식으로요. 애교도 부리면서 항상 넷이서 놀다가 자기 혼자만 부부 사이에 끼어 있으니까 너무 뻘쭘하고 좀 그렇다면서 이번 기회에 서로 응어리진 것들도 다 털고 예전처럼 지내면 안 되겠냐고 묻더라고요. 솔직히 저도 그 말엔 동의가 되긴 했어요. 햇수로만 안 지 몇 년이나 된 사이고 또 민수 씨랑 언니가 제 이야기를 정말 잘 들어주기도 하고 잘 맞고 정말 친한 사이였으니까요. 그래서 알겠다고 말을 하고 주말에 여행 갈 수 있냐고 물어보라고 했습니다. 이번 기회에 다시 처음처럼 돌아가도 괜찮을 것 같으니까 어디 갈지 정해오라고 했죠. 남편은 정말 기뻐했고 그렇게 주말에 넷이서 가평으로 놀러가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그 부부를 만나서 얘기하고 이러는 게 좀 많이 어색했고 힘들었는데 언니랑 민수 씨가 알아서 대화를 이끌어 나가고 가평에서 서로 사진도 찍어주고 함께 밥도 먹고 이러면서 서서히 그런 어색한 기류들이 풀리더라고요. 그렇게 저녁이 돌아왔습니다. 저희들이 잡았던 숙소는 독채로 쓸 수 있는 펜션이었어요. 거실도 있고 따로 방이 여러 개 있어서 한 집이지만 따로 잘 수 있는 그런 곳이었죠. 근데 그때 또 민수 씨가 제게 슬쩍 다가오는 겁니다. 그것도 와이프 앞에서요. 저희가 TV로 가수 무대를 보고 있었어요. 근데 떼창을 할 수 있는 그런 노래였지요. 다 같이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노래라 흥얼거렸는데 민수 씨가 소파에 앉아있는 저와 남편 사이에 앉더니 어깨 동무를 두르고 양옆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흥얼거리는 거예요. 처음엔 착각인 줄 알았어요. 아무래도 저번 일이 있었으니까 내가 좀 예민한 걸 수도 있겠다 싶었죠. 그래서 아무런 말도 못하고 슬쩍 몸을 비틀며 빠져나왔습니다. 그랬는데 굳이 제게 뭘 건네달라고 부탁해서 집어서 건네주면 물건을 잡는 게 아니라 제 손을 잡아서 물건을 가져간다든지 제 쪽으로 몸을 좀 더 기댄다든지 점점 노골적이다 싶을 정도로 치대는 거예요. 남편에게 도와달라고 하려고 했는데 술 먹고 노는데 정신이 팔려가지고 제 쪽으로 눈길도 안 주더라고요. 그 와중에 민수 씨가 자기 자리에서 일어나 화장실을 간다며 거실을 빠져나갔습니다. 그때 제가 언니랑 눈이 마주쳤거든요. 와, 근데 언니가 아무런 말도 안 하고 그냥 싱긋 웃기만 하는 겁니다. 오히려 제가 눈을 피하게 되고 저는 아무런 양심이 찔릴 만한 행동을 하나도 하지 않았는데 나만 예민하고 이상한 상상이나 하는 사람이 되어가고 있었죠. 민수 씨 옆자리에서 자리를 옮겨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민수 씨가 옆자리로 또 찾아오고 갈수록 점점 불쾌해졌어요. 그래서 민수 씨가 화장실을 간 틈을 이용해서 너무 과음한 것 같아서 먼저 일어나겠다며 방으로 들어와서 누웠습니다. 남편에게 다음날 제대로 말을 해야겠다고 다짐하면서요. 그렇게 잠들었는데 맥주를 너무 많이 마셨는지 화장실이 가고 싶은 거예요. 옆자리를 보니 아직 남편은 방으로 돌아온 것 같지도 않고 휴대폰을 들어서 보니까 방으로 들어온 지 1시간 반 정도 지나 있었어요.
방문을 살짝 열어서 밖을 내다보니 아직도 술을 마시고 있는 겁니다. TV는 끄고 그들끼리 얘기를 나누면서요. 저는 에휴 한숨을 쉬고 방을 나가 화장실로 가려고 했는데 들리는 대화 소리가 심상치 않더라고요. 언니가 "아, 우리 진짜 언제 하냐?" 이러는 겁니다. 항상 나긋나긋하게 대화하는 언니였는데 저렇게 편하게 말하는 걸 처음 봐서 응? 뭐지? 싶어 나가는 걸 그만두고 귀를 쫑긋 세웠어요. 저희 남편 이름이 형석이거든요. 민수 씨는 "야, 형석아, 아직도 설득 못했어? 야, 진짜 우리 너 때문에 아파트로 무리해서 이사 온 거잖아. 진짜. 아니 대체 언제까지 기다려줘야 하는 건데? 애초에 얘기했던 거랑 다르잖아. 곧 수락할 것 같다며. 근데 철옹성같이 꽁꽁 싸매고 있는데 운을 떼긴 했어? 아니, 진짜 너무 비싸게 굴잖아." 이러는 거예요. 저는 직감적으로 제 얘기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휴대폰을 꺼내 녹음을 하기 시작했죠. 제 남편은 "아니 그러게 왜 저렇게 비싸게 구는 거지? 네가 좀 더 열심히 꼬리 쳐봐. 네가 매력 없어서 안 넘어오는 거 아니냐?" 라면서 낄낄거리고 언니도 옆에서 "아, 뭐야. 우리 남편 고작 이 정도였던 거야, 그럼?" 이라면서 같이 웃더라고요. 이런 대화 내용은 정말 듣도 보도 못한 충격적인 이야기였습니다. 연애 시절에 남자친구가 자기는 동영상보다 만화가 더 좋다면서 야한 만화를 같이 보자고 한 적이 있었어요. 저는 별 생각 없이 그래 라고 했었죠. 근데 그 만화 내용들이 조금 이상한 겁니다. 남편은 그때 제게 어때? 라고 물었는데 솔직히 만화라는 게 창작의 결과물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대수롭지 않아 하면서 작가 성향이 이런 취향인가 보지 뭐. 내용이 색다르긴 하네 라고 말했어요. 솔직히 제가 사랑하는 남자친구가 재밌다고 추천해준 걸 앞에다 대고 더럽다면서 비난하기도 조금 그렇잖아요. 근데 남편은 그때 제 반응을 떠본 거였고 민수 씨네 커플이랑 함께 하려는 계획을 짠 거였습니다.
그러면서 저한테 몇 번 민수 씨가 작업을 걸어봤던 거예요. 남편은 모른 척을 해준 것이고요. 석 달 전에 있었던 일도 다 짜고 쳤던 일이더라고요. 그 말을 들으면서 정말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민수 씨는 이어서 갑자기 좋은 생각이 났다고 하더라고요. 야, 형석아. 그냥 지금 재수 씨 옆에 가서 누워볼까? 너는 거실에서 잠을 자고 솔직히 이번엔 남편이 거실에 떡하니 누워있는데 저번처럼 소리도 고래고래 못 지르지 않겠어? 그때 내가 어제 새벽 늦게까지 술을 마시다가 방을 잘못 찾아온 것 같다 뭐 이렇게 핑계대고 나중에 죄송하다 그러고 네 이름 좀 들먹이면서 우리 둘만의 비밀로 묻어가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가지고 말해볼까? 어때? 솔직히 좀 진도도 빼고 싶은데 그럼 너무 움츠러들 것 같긴 하잖아. 라는데 언니랑 남편은 좋다고 동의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한 잔 먹고 슬슬 자러 가자고 너무 피곤하다며 술자리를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조용히 방문을 닫고 문을 잠궜습니다. 그리고 침대로 돌아왔죠. 휴대폰을 켜서 녹음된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니까 소리는 무척 작았지만 대화 내용이 다 들릴 정도로 잘 되어 있었어요. 몇 분 지나서 방문이 철컥철컥 소리가 났어요. 방문 너머로 아, 뭐야. 문까지 잠그고 자네. 에이씨. 야, 형석아. 문 잠겨 있다. 다다음 주쯤에 여행 한 번 더 오자고 해서 시도해보자. 라는 소리가 들렸어요. 정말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습니다. 저는 냉정하게 생각했죠. 여긴 저 셋이 똘똘 뭉치면 저 하나쯤은 쉬울 테니 일단 집으로 가야 되겠다고요. 방문을 나서며 남편에게 몸이 너무 안 좋다고 집으로 가면 안 되냐고 물었어요. 아무래도 새하얗게 질린 제 얼굴을 보고 남편도 깜짝 놀랬죠. 그 소리에 언니와 민수 씨도 나와서 절 보더니 얼른 집으로 돌아가자고 하더라고요. 정말 꾹꾹 참으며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병원에 가야 되는 것 아니냐는 남편의 질문에 집에서 편하게 누워서 쉬면 괜찮을 것 같다고 단순 몸살 같다 말을 했죠. 집에 도착한 저는 침대에 눈을 감고 누웠습니다. 남편도 옆에 눕더군요.
저를 안고 자려는 남편의 손길이 정말 온몸에 벌레가 기어다니는 듯 했습니다. 저는 답답하니까 좀 떨어지라며 등을 돌리고 최대한 자연스레 행동하려고 노력했어요. 1시간 정도 지나자 남편도 깊이 잠들더군요. 저는 옷을 챙겨 입고 남편의 자동차 키를 들고 주차장을 갔습니다. 며칠 전에 민수 씨와 술을 마시러 차를 타고 나갔거든요. 블랙박스를 확인해야 할 것 같았어요. 주차장에 도착해 블랙박스의 칩을 빼낸 뒤 집으로 돌아와 살금살금거리며 가방에 여벌의 옷 두 벌과 지갑만 챙겨 집을 뛰쳐나와 친정으로 도망쳤습니다. 친정에 도착한 저는 부모님께 인사도 제대로 못하고 다급히 노트북을 켜서 영상을 확인했어요. 둘이서 만나 술을 마셨던 날짜를 찾았습니다. 차량의 내부는 보이지 않았지만 목소리를 들어보니 민수 씨와 제 남편이더군요. 술집을 향해 가면서 나누는 대화도 전날에 받았던 충격 못지 않았습니다. 처음부터 가평으로 여행을 갈 때 저를 무조건 데리고 오겠다고 철석같이 약속하는 남편의 목소리도 들렸고, 가평에 있는 독채 펜션에서 어떤 식으로 진도를 빼야 자연스러울 수 있을지 서로 치밀하게 계획을 짜는 내용이 들렸죠. 주말 오전에 급히 집으로 들어와서 노트북을 킨 딸이 걱정되셨던 것인지 부모님은 저를 따라 방으로 들어오셨고 이 모든 내용을 다 알게 되셨죠. 엄마는 털썩 주저앉으셨고 아빠는 한참 동안 넋을 놓았습니다. 저는 부모님 품으로 달려가서 한참을 울었어요. 그렇게 저희 가족들이 놀란 가슴을 진정한 뒤 얼마 뒤 제 휴대폰으로 남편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저는 받지 않았죠. 어디냐는 메시지가 오더라고요. 흥분해서 뒤로 넘어가려고 하시는 부모님께 진정하라고 말한 뒤 블랙박스에 녹화된 영상을 보냈습니다. 남편은 모든 것이 오해라며 미친 듯이 연락이 오기 시작했어요. 민수 씨와 언니로부터도 연락이 빗발쳤죠. 저는 그 이후 부모님과 함께 바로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그렇게 저는 이혼 소송을 시작했어요. 내일이 바로 제가 건 소송이 마무리 지어지는 날입니다. 변호사님은 계획을 짰고 미수에 그쳤지만 의도가 불순하다는 점을 유책 사유로 내거셨고 내일 재판은 제가 승소할 가능성이 더 높다고 하셨습니다. 남편은 계속해서 오해라고 말을 하며 한 번만 자기 말을 들어달라고 애원하고 있지만 저는 모두 외면하고 있습니다.
저와 남편 사이에 아이가 없는 것이 천만 다행이라 생각해요. 여러분, 내일 제가 승소할 수 있기를 빌어주세요. 저는 이혼을 하고 난 뒤에 조금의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고 다시 씩씩하게 지내보려고 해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